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함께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 숙곳에 진을 치고 숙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스본의 비하히롯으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하히롯의 앞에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광야의 사흘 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러 엘림에는 샘물 둘과 종려 칠십 그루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해가에 진을 치고 홍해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신광야를 떠나 돕가에 진을 치고 돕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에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진을 치고 시내 광야를 떠나 기브롯 핫다에 진을 치고 기브롯 핫다와를 떠나 하세롯에 진을 치고 하세롯을 떠나 릿마에 진을 치고 릿마를 떠나 림몬 베레스에 진을 치고 림몬 베레스를 떠나 립나에 진을 치고 립나를 떠나 리사에 진을 치고 리사에 떠나 그엘라다에 진을 치고 그엘라다를 떠나 세벨의 산에 진을 치고 세벨산을 떠나 하다에 진을 치고 하라다에 떠나 막헬롯에 진을 치고 막헬롯을 떠나 다핫에 진을 치고 다핫을 떠나 데라에 진을 치고 데라를 떠나 밋가에 진을 치고 밋가를 떠나 하스모나에 진을 치고 하스모나를 떠나 모세롯에 진을 치고 모세롯을 떠나 브네야 아칸에 진을 치고 브네야 아간을 떠나 호할기앗에 진을 치고 호할기갓에 떠나 욥바다에 진을 치고 욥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에시온게벨에 진을 치고 에시온게벨을 떠나 신광야 곧 가데스에 진을 치고 가데스를 떠나 에돔 땅 변경의 호르산에 진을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십 년째 오월 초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 앞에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산에 죽을 때의 나이가 백이십삼 세였더라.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랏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르산을 떠나 살모나에 진을 치고 살모나를 떠나 부논에 진을 치고 부논을 떠나 오봇에 진을 치고 오봇을 떠나 노압변경 이에바림에 진을 치고 이임을 떠나 딥봇갓에 진을 치고 딥봇갓을 떠나 브라이다임에 진을 치고 알몬 디브라이다임을 떠나 르보 앞에 산에 진을 치고 아바림 산을 떠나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이 베시못에서부터 아벨싯딤에 이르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출애굽부터 목적지인 가나안 땅 바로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까지의 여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이제 이스라엘은 곧 다른 국면으로 접어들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는 광야에서 오랜 시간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훈련을 했다면 이제 군사로서 하나님이 주신 땅을 정복하고 분배해야 하는 시기가 다가온 것입니다. 새로운 국면으로 나아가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지금의 광야의 사십 년의 역사를 기억하게 하셔서 다시 한번 그들이 누구인지를 스스로 생각하게끔 하신 것입니다. 삼 절을 보니까 그들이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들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라고 기록합니다. 삼 절은 노예였던 이스라엘이 어떻게 자유인 이스라엘이 되었는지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유월절이라는 단어와 큰 권능이라는 단어를 주의해서 보아야 하는 것이죠. 도대체 이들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사 절을 보니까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큰 권능으로 애굽의 장자들을 치셨습니다. 그 안에는 애굽 사람들이 신의 아들이라고 말하던 바로 왕의 아들까지도 포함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노예로 잡고 있던 모든 권세와 세력을 끊어내시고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의 정체성은 곧 하나님, 즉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자신의 정체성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한 번 더 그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광야 속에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여정은 이스라엘에게 결코 만만하지 않은 여정이었습니다. 그 여정들을 한번 보십시오. 먼저 하나님이 이끄신 광야 속에는 그들을 집어삼킬 위기들이 늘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팔 절 중간을 보시면요, 바다 가운데를 지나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사방이 막혀 진퇴양난의 순간 속에서 하나님은 길이 없는 바다에 길을 내셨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을 보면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마실 물뿐만 아니라 그들에게는 먹을 것도 없었고, 그리고 앞을 가로막는 여러 장애물들이 광야 속에서 그들에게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위협들 때문에, 그런 불편함과 지침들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속에서 불평하고 불만하, 불만하는 자신의 모습들을 보게 된 것이죠. 여러분, 둘째로 하나님이 이끄신 광야 속에서는 지도자들의 죽음이 있었습니다. 삼십팔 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십 년째 오월 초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아론만 나오지만 출애굽할 때 세워진 지도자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모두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목적지를 모르는 그 길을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도자리, 지도자들이 죽는다는 것은 굉장히 두려운 순간이었을 거고, 어, 그리고 앞이 막막한 경험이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자기들을 이끌었던 지도자들인 장로들과 백부장들이 죽는 것을 보고 이제 길도 없는 이 광야에서 어떻게 우리가 가나안까지 갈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이 그들에게는 존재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두려운 상황 속으로 밀어 넣으셨습니다.
그런데요, 광야 속의 위기의 순간 두려운 상황들이 사십 년 동안 엄청나게 다가와도 이스라엘은 광야 속에서 멸망하거나 소멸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광야 속에서 길을 잃어버리, 잃어버리지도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그들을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온갖 위기의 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열심으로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변화시키시면서 그들에게 주어진 길을 가게 하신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모압 평지에 여전히 많은 백성으로 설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발음하기조차 어려운 지역의 이름을 하나하나 세세하게 나열하면서 그곳에서 그 순간 하나님이 지키셨다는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곳에서 내가 죽어야 하는데, 광야의 어느 곳에서 내가 죽어야 하는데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내가 살았고, 그리고 광야의 어느 곳에서 우리의 지도자가 죽어 매우 두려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광야의 어느 곳에서 내가 죄를 지어서 죽어야 되지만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살았던 그런 은혜의 기억들이 그 지명 하나하나 안에 이스라엘에게는 남아있는 것이죠. 이렇게 과거 광야 사십 년을 돌아보면서 이스라엘이 철저하게 발견한 것은 인간의 절망입니다. 반복되는 위기 속에서, 반복되는 제약 속에서 절대로 인간 스스로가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할 수 없는 인간의 절대적인 한계와 절대적인 절망을 이스라엘은 보게 된 것이죠. 절대 나아질 것 같이 보이지 않았던 인간의 한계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려지는 이스라엘 백성의 한계, 인간으로서 절대 이 광야 속에서 살아남지 못하겠다는 것을 이스라엘은 광야 속에서 발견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인간의 절대적인 절망에 그리고 또한 절망을 더해 그들의 절망이 깊어질 때 우리에게 보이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인 것이죠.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사는 삶, 절망과 한계 속에 있는 인간을 의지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소망과 은혜가 되시는, 자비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보고 사는 삶.
이스라엘은 광야 사십 년을 통해 이런 아주 중요한 교훈을 배웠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광야 사십 년의 이 시간 동안 인간의 절망과 하나님의 소망을 보았던 이스라엘은 이제 이 교훈을 들고 그들에게 다가올 미래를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가서 여러 전쟁들을 치루어 내야 합니다. 앞에는 엄청난 요새들이 그들 앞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광야의 사십 년의 시간 동안 하나님의 소망됨과 자신 안에 있는 절망됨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가나안 땅은 그들이 절대로 정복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광야에서의 사십 년의 위기들, 그리고 광야에서의 사십 년의 두려움들이 그들 안에 차곡차곡 쌓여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에게 경험되어지고 그들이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 여리고와 그 앞에 있는 모든 성들을 격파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다 보면 광야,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경험했던 위기들이 우리의 인생 곳곳에 있음을 여러분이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려운 순간들도 정말로 이 내가 기억하기조차 힘든 어려운 순간들이 분명히 여러분들 인생 곳곳에 있을 것입니다. 낙심되고 절망되었던 순간들, 그리고 물질이 없어서 어려웠던 순간들, 건강이 악화돼서 어려웠던 순간들, 관계들이 깨어져서 어려웠던 순간들. 그러나 여저, 여러분, 여전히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경험들은 우리에게 힘이 되어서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미래의 시간들을 견디게끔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인생을 차근차근 한번 짚어보시고 살펴보십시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의 그 여정들 하나하나를 모세가 기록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곳에서 너희에게 주신 은혜, 그곳에서 너희에게 다가왔던 위기, 그 순간 너희들이 경험했던 하나님, 그 지, 지명 하나하나 속에 그것을 담았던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의 순간순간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여러 위기 속에서, 걱정과 근심 속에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여러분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그리고 그 위기들로 인해서 어떻게 여러분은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것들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영육간에 성장했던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앞으로 내가 살아갈 미래도 우리가 아무것도 알 수 없는 미래 앞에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내 인생을 맡기며 주의 백성의 체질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보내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들었던 설교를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할 때 여러분의 인생의 시간을 한번